이제 세 번째 지수로그 활용 문제를 해볼게요. 먼저 짚어보고 갈 내용이 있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막 옷가게에 갔을 때 육십 퍼센트 할인한다 이런 것들을 좀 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원래 정가가 이만 원인데 육십 퍼센트 할인해. 그럼 어떻게 계산합니까? 육십 퍼센트니까 이만 원에서 그 이만 원의 육십 퍼센트를 빼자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백분의 육십을 곱하면 되죠. 그러면 여기서 계산하지 마시고요. 이만 원을 앞으로 한번 묶어볼게요. 일 마이너스 백분의 육십, 이만 원 곱하기 백분의 백 빼기 육십 이런 형태를 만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아, 육십 퍼센트를 할인하니까 나는 돈을 얼마를 내야 돼요? 나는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돈만 내면 돼요. 그러니까 원래 정가 이만 원에다가 육십 퍼센트를 뺀다고 생각하지 말고 백분의 그냥 사십은 내가 낼 돈이야 라고 계산하시면 돼요. 그러면 얘는 팔천 원 나올까요? 자, 이렇게 하는 게 좀 간단하죠. 그래서 육십 퍼센트를 할인한다, 육십 퍼센트를 깎아준다, 육십 퍼센트가 줄었다 라고 얘기하면 줄고 나서 남은 양을 그냥 곱하시면 되겠네요. 두 번째는 증가하는 형태를 한번 볼게요. 많이 나오는 형태가 뭐 인구수가 원래 A명인데 이십 퍼센트가 증가했다. 이렇게. 그럼 원래 인원수를 A라고 한번 합시다. 원래 인구수. 그러면 이십 퍼센트가 증가했다. 그러면 원래 수에다가 이 원래 인원수의 이십 퍼센트를 추가시키는 형태로 많이 계산을 해요. 그러면 A를 묶어내서 일 더하기 백분의 이십. 그럼 한 번 더 백분의 백 더하기 이십 이렇게 해요. 자, 얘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바로 다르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원래 인원수가 A인데 이십 퍼센트가 증가했다는 말은 여기다가 백분의 백을 곱하면 그냥 그대로인 거예요. 증가도 안 하고 감소도 안 한 그대로예요. 그런데 이십 퍼센트가 증가했으니까 백에서 이십을 더 추가.
백분의 백 더하기 이십을 그냥 곱하시면 돼요. 쉽게 말해서 백분의 백이십을 곱하면 아, 백이십을 곱한 건 뭐다? 이십 퍼센트가 오버된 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면요. 똑같은 형태인데요. A 퍼센트가 증가했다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식을 세우라고? 원래 있는 양에다가 A가 증가했으면 백분의 백은 원래 상태, 거기에다가 A를 추가시켜서 곱해야 한다. 백분의 백 더하기 A를 곱하면 이게 뭐라고요? A 퍼센트가 추가한 양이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뭐 몇 퍼센트 이런 비율이 증가하고 감소하는 형태가 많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풀 문제들을 미리 한번 봅시다. 예제 이 번은 양이 반으로 준대요. 아, 이분의 일이 줄어드는 거네요. 비율이 일정해요. 문제 이 번은 반감기가 여덟 시간이에요. 반감기는 어떤 양이 반으로 줄어드는 시간, 절반이 되는 기간을 말해요. 줄어드는 시간, 기간. 어쨌든 이분의 일이 되는 거네요. 이분의 일 비율로 줄어들고 있어요. 육 번이요. 육 번도 어, 일정한 비율로 이번엔 늘어난대요. 일정한 비율로 몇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정한 비율로 증가한다, 감소한다. 그게 계속 반복해서 증가하고 반복해서 감소하는 이런 형태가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형태로 나타나요. 자, 이렇게 활용 문제가 이런 형태로 나온다는 건 실제 우리 생활에 이런 지수 로그 함수가 많이 사용된다는 거거든요. 자연적인 상태에서 지수 로그가 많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지금 제일 관심거리인 코로나 확진자 수를 한번 알아봤어요. 선생님이 이월 십팔일부터 삼월 사일까지 확진자 수를 한, 하나씩 체크해서 이렇게 표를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그 표를 가지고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를 만들어 봤거든요. 그래프 모양 한번 보시겠어요? 어때요? 조금 들쭉날쭉하기는 하지만 우리가 앞에 배웠던 지수함수의 형태라는 게 좀 보여요. 자, 그래서 아, 이게 지수함수인가 싶어서 여기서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여기 삼십일에서 사십육 이렇게 그러니까 십팔 일 날 삼십일 명, 십구 일 날 사십육 명인 거예요. 그래서 사십육에서 삼십일을 나눠 봤어요. 그랬더니 일 점 사팔이 나왔는데 무슨 말이냐면 십팔 일 확진자 수의 일 점 사팔 배가 십구 일 확진자 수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가 지나면 일 점 사팔 배가 된다는 거지. 그 다음 날은요, 일 점 칠팔 배, 칠십팔 퍼센트가 증가했고 그 다음은 일 점 구 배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우리가 해보면 이런 식으로 들쭉날쭉 하거든요. 그래서 이 수들을 평균 내어봤더니 일 점 사 정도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하루에 일 점 사 정도의 비율로 증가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얘를 식으로 만들어 보면 원래 처음에 서른한 명이었거든요. 삼십일에다가 일 점 사씩 증가해서 일 점 사의 엑스제곱이라는 지수함수를 만들 수 있어요. 자, 구체적으로 왜 이런 식이 나오는지는 우리가 뒤에 문제에서 많이 풀어볼 거니까 거기서 아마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그냥 막 막무가내로 증가하는 것 같았는데 코로나 확진자 수를 잘 정리해보면 어때요? 지수함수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활용 문제에서도 일정한 비율로 증가하거나 일정한 비율로 감소하는 형태의 문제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런 것들은 대부분 뭐다? 지수함수이거나 로그 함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예제 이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어느 제약회사의 비타민제는 복용한 후 몸에 흡수되어서 한 시간마다 그 양이 반으로 줄어든대요. 이분의 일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이런 문제를 만날 때는 여러분 항상 처음에 양을 직접 정해주세요. 문제에서 정해주지 않습니다. 그건 여러분이 정해야 돼요. 자, 처음 비타민에 흡수되는 양, 처음 양, 그걸 A라고 정해볼게요. 그럼 한 시간이 지나면 반으로 줄어드니까, 자, 이렇게 표시해 볼까요? 한 시간이 지나면 처음 양, 이거의 반, 이분의 일이 되겠네 라고 표시할 수 있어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한 시간, 시간은 계속 흐르잖아. 그럼 이 상태에서 또 한 시간이 지나면요, 여기 있는 이분의 일, 여기서부터 다시 이분의 일이 줄어요. 그러면 저기 이 이분의 일 에이에서 이분의 일이 또 줄어드니까 이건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 두 번이네요. 이분의 일 제곱 A. 혹시 벌써 규칙이 보입니까? 한 번 한 시간 지나면 이분의 일을 곱했고 두 시간 지나면 이분의 일의 제곱을 곱하네요. 자, 한 번 더. 한 시간이 또 지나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분의 일을 또 곱해야 되니까 이분의 일은 총 세 번 곱하는 상태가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변할 겁니다. 다시 문제를 좀 볼게요. 이런 상태인데 이 비타민제를 복용한 후 몸속에 남아있는 비타민의 양이 처음 복용한 비타민의 양의 십이 점 오 퍼센트가 되는 것은 몇 시간 후인가? 처음 복용한 비타민 양, 이게 A잖아요. 그거의 십이 점 오 퍼센트가 되는 것은 몇 시간이냐고 물어봐요. 그러면 X시간이라고 우리가 정합시다. X시간이라는 건 이게 한 시간, 두 시간, 몇 번? X번 흘렀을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그 규칙대로 간다면 X시간이 지나면 이 식은 어떻게 될까? 네. 한 시간 지나면 이분의 일, 두 시간 지나면 여기가 제곱, 세 시간 지나면 세제곱인 게 보이죠? 그럼 X시간이 지나면 이분의 일의 X제곱, 그리고 처음 양에다가 이렇게 되겠네. 그게 뭘 원하는 거예요? 처음 양의 십이 점 오 퍼센트니까 A의 백분의 십이 점 오가 되는 때를 물어보는 거예요. 자, 이제 양변에 A 약분하시고요. 계산만 하시면 되겠네요. 이분의 일의 x제곱이고요. 천분의 백이십오로 계산하시면 팔분의 일이 나와요. 약분만 하시면 됩니다. x가 삼이네요. 즉, 이게 몇 번? 세 번이 지나가면 돼요. 세 시간이 지나면 되겠네요. 이 번입니다. 예제 이 번하고 아주 비슷하기 때문에 혼자 할 수 있겠으면요. 멈추고 혼자 해보세요. 혈우병 환자에게 투약하는 어느 약품의 반감기가, 반감기가 뭐라고? 반으로 줄어드는 시간이에요. 그게 여덟 시간이 걸린대요. 다르게 말하면 여덟 시간이 지나면 그 약품의 양이 반으로 줄어든다 이 말인 거예요. 자, 이 피피티를 선생님이 만들어서 이렇게 업로드를 시키면 자꾸 이런 식으로 모양이 틀어져요. 선생님이 잘 설명을 해줄게요. 아니면 교과서 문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뭐부터 정해라? 처음 양을 정하세요. 약품의 양이겠지요. 처음 양을 A라고 정해보세요. 반감기가 여덟 시간이니까 여덟 시간씩 툭툭 끊어서 보시면 돼요. 여덟 시간이 지나면 반으로 줄어들어. 그럼 A에 이분의 일을 곱한 상태가 되겠네요. 그치? 이 이분의 일 A에서 이제 또 시작하는 거야. 여기서 또 여덟 시간이 지나면 이분의 일 A 이것에 또 반이 줄어드니까 정리하시면 이분의 일의 제곱 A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제 또 느낌이 오죠? 또 여덟 시간이 한 번 더 지나면 여기서 이분의 일을 또 곱하면 되니까 이분의 일의 세제곱 A 이런 식으로 반복될 거예요. 자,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이제 처음 투약한 양이 십육분의 일이 되는 것은 몇 시간 후냐라고 물어봐요. 그럼 아까는 우리가 X시간이라고 잡았는데 이번에는 그냥 X번이라고 잡을게요. 왜냐면 지금은 여덟 시간을 한 단위로 쭉쭉 넘어가고 있거든. 그럼 이게 한 번일 때 일 제곱, 두 번이면 이 제곱, 세 번이면 세 제곱인 형태거든요. 그래서 이 여덟 시간이 X번 지났다고 한번 해봅시다. X번. 그럼 이분의 일을 X번 곱했을 거고 그게 처음 양의 이분의 아니요. 처음 양의 십육분의 일이 되는 걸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식을 세우시면 돼요. 이제 계산만 하면 되겠죠? A 약분하면 이분의 일의 X승이 십육분의 일이 되는 건 언제예요? 네, X가 사. 그래서 네 시간 후라고 말하면 안 돼요. 이 X는 뭐였습니까? 여덟 시간씩 X번 지났다는 거예요. 이게 X번 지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덟 시간씩 네 번이 지나간 거라서 몇 시간이 지난 거예요? 삼십이 시간이 지나면 십육분의 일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예제 육 번입니다. 어느 광고 기획사에서 기획한 화장품의 광고의 인지도가 광고를 시작한 후 일정한 비율로 늘어난대요. 증가한대요. 오 주 후면 처음 인지도의 두 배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한대요. 그럼 광고의 인지도는 매주 몇 퍼센트씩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었나? 매주 몇 퍼센트? 자, 이거를 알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얘를 엑스 퍼센트라고 한번 잡아보세요. 자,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앞에 배운 거랑 조금 달라요. 자, 이 문제 중요합니다. 여러분 잘 봐주세요.
자, 문제를 시작할 때 뭐부터 정해라? 처음 양이요. 그럼 여기는 광고의 인지도니까 처음 인지도를 잡으셔야겠죠? 처음 인지도를 A라고 정해 봅시다. 그러면 매주 일정한 비율로 늘어나서 오 주 후를 얘기하는 거거든. 그러면 매주 일주일 지날 때마다 엑스 퍼센트 증가한다라고 우리가 정했잖아요. 그러면 A에다가 엑스 퍼센트 증가한 건 얼마일까? 요거 기억나세요? 보이시죠? A 퍼센트 증가하면 어떻게 하기로 했다? 원래 처음 양에다가 백분의 백 더하기 A를 곱했다. 여기 있네요. 이십 퍼센트 증가하면 처음 양에다가 백분의 백이십을 곱하는 것처럼. 자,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는 처음 양에다가 엑스 퍼센트 증가했으니까 백분의 백 더하기 X를 곱하시면 되겠네요. 이해되나요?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자, 한 번 더요. 일주일이 이제 또 지났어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백분의 백 더하기 X를 또 곱하셔야 돼. 왜냐면 이 양의 엑스 퍼센트가 증가할 거니까. 그러면 백분의 백 더하기 X가 이게 저번 주 양이었고 이거의 엑스 퍼센트가 증가할 거니까 백분의 백 더하기 X를 곱하면 되겠네요. 자, 간단하게 쓰기 위해서 얘를 한마디로 뭐라 쓰면 되겠습니까? 제곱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또 일주일이 지났어요. 그러면 이걸 기준으로 해서 또 엑스 퍼센트가 증가할 거거든. 그럼 얼마가 되겠네요? 백분의 백 더하기 X를 또 곱해야 되니까 세제곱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계속 증가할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오 주, 다시 말하면 다섯 번을 곱하면 두 배가 된다고 했거든. 자, 이걸 식으로 세워보세요. 이거를. 자, 이런 식으로 오 주가 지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백분의 백 더하기 X가 다섯 제곱이 될 거예요. 그게 얼마랑 같아져야 된다? 처음 양의 두 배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이 에이가 된다라는 걸 말해줘요. 자, 이제 이거를 계산하시면 그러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양변에 A가 있네요. 약분하시고 계속 풀어봅시다. 이는 백분의 백 더하기 x의 다섯 제곱. 자, 여기서 좀 막히는데요. 문제를 한번 보시면 이런 게 나와요. 로그 이가 영 점 삼, 로그 일 점 일오가 영 점 영육. 이거 뭐예요? 상용 로그예요. 그러니까 상용 로그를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이 문제에는. 그러면 여기서 상용 로그를 사용해 볼게요. 좌변 우변에 상용 로그를 취하면 여기 있는 지수 보이죠? 얘가 앞으로 쑥 나올 수 있겠네요. 상용 로그를 붙여보세요. 상용 로그 좌변, 우변은 오가 내려오면서 로그 진수 자리가 좀 복잡하지만 이런 형태가 되겠네요. 자, 로그 이는 어떻게 고칠 수 있다고요? 문제 보이시죠? 영 점 삼이라고 쓸 수 있대요. 바로 고쳐주세요. 오 나눌까요? 그럼 오를 나누면 영 점 영육입니까? 오, 육, 삼십이니까 하고 오를 나눴어요. 자, 한 번에 좀 많은 걸 했네요. 여기까지 오면 이 부분이 나누기니까 빼기로 분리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전에 이걸 좀 보세요. 영 점 영육이 로그 일 점 일오와 같아요. 여기 왼쪽에 영 점 영육이 있거든요. 그래서 왼쪽을 영 점 영육 대신에 로그 일 점 일오라고 바꿔도 되겠네요. 자, 이제 많이 왔어요. 다 정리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로그, 로그 좌변, 우변에 똑같은 밑이 십으로 같은 상용 로그가 돼 있어요. 그럼 뭐만 비교하시면 되겠다? 여기 있는 진수 자리 요것만 가져오셔서 같다라고 놓으시면 돼요. 로그 방정식이죠. 그럼 일 점 일오는 백분의 백 더하기 x, 백 곱해주시면 백십오가 백 더하기 x. 그럼 x가 얼마? 십오네요. 따라서 몇 퍼센트 증가할 걸로 예상했다? 네, 매주 십오 퍼센트 증가할 걸로 예상을 했네요. 자, 마지막 육 번입니다. 어느 환경의 웹사이트에서 선택할 수 있는 메뉴가 N개. 음, 이런 문제는요, 앞에 있는 문제랑 달라요. 앞에는 여기 초록 색깔 식을 우리가 직접 만들어줘야 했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식을 가르쳐 줬어요.
그러니까 이 식을 그냥 바로 이용하시면 돼요. 메뉴 개수가 n개인데 몇 개인지 구하라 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n을 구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t초가 걸린대요. 그런데 사 초가 걸렸을 때 몇 개냐 물어봤으니 t가 사일 때 n은 얼마니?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간단하죠? 자, 그러면 식에다가 바로 대입해서 한번 써봅시다. t가 사, 이 더하기 삼분의 일 로그 이의 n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여기 보이시죠? t, 여기 있는 t가 사일 때 그때 이 n이 뭐야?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이제 계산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되겠네요. 삼분의 일 로그 이의 n 더하기 일이고요. 육은 로그 이의 n 더하기 일. 로그 정의 이용하시면요. 이의 육승은 n 더하기 일, 육십사가 되고요. n은 육십삼이네요. 그러니까 메뉴 개수가 몇 개다? 사 초가 걸렸을 때 메뉴 개수는 스물세 개이다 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나머지 설문을 완성하고 제출하도록 하세요.